제가 작년, 재작년인가 한번 오고 오늘 한 일 년 좀 지나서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온 것 같습니다. 지난해 사월에 총부에서 <clears throat> 일을 시작한 이후에 저는 줄곧 서울에 있는 동안에는 중앙총부 시일식을 나갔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그 교령의 정위치가 시일식, 시일예식을 보는 날 정위치는 총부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주로 이 경상도 지역 그리고 호남 지역 일부 약 한 오십 내지 육십 개 교구를 전부 방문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합동시라는 과정에서 제가 설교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대화를 많이 했습니다. 지방교구를 방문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꼭 서울 대교당에서 시를 봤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아까 그 정위치가 거기다고 말씀을 이제 드렸습니다만은, 어떻게 하면은 대교당에 좀 가득 좀 찰 수 있을까? 처음에 보니까 한 삼분의 일 정도, 교당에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시를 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전체 좀 이게 한, 그러니까 한 백 명에서 백이십 명 정도가 이렇게 시를 보게 되는데, 어떻게 하면 한 삼백여 명, 잘 가득 차면 한 삼백여 명 됩니다. 한 삼백여 명이 가득 차서 시를 볼 수 있을까? 이런 것을 일 년 동안 계속 시일식 참석할 때마다 생각했습니다. 그 시일식에 우리 교인, 대교당의 교인 시일 보는 그 시일식에 참석하는 교인이 적다고 하면 제 마음이 굉장히 참 안타깝고 아픔, 아픔을 느낍니다. 제가 대전에, 서울에 있다 대전에 내려갔는데 서울에 있는 동안에 제가 앞에서 설교를 팔십 년대, 천구백팔십 년대 설교를 한 십여 년 동안 제가 했습니다. 그때 보면은 가득 찼었어요. 근데 올라와서 보면은 보니까 그렇게 수가 많이 줄어들어서 정말 안타까워 마음이 아팠는데 그것을 깊이 느끼고 싶어서 그래서 제가 앉았습니다. 느끼는 거 끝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이 빈 공간을 좀 채울 수 있을까? 그걸 깊이 깊이 생각하면서 시일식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일 년이 지난 지금 시간에 더 줄었어요. 더 줄었어요. 그래서 매 시일 보고 나면 이제 그 통계를 냅니다. 내서 어, 아침 조회 시간에 발표를 합니다. 몇 명이 참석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느끼는 것은 더 줄었습니다, 수가. 우리가 과거에 역사적으로 동학혁명을 했고 삼일운동을 주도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삼백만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기독교, 불교는 이십만 명, 우리나라 인구가 이천만 명인데 우리가 돈 다 대고 우리 모든 조직, 모든 자원을 다 동원해서 삼일운동을 천도교 주관으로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대 천명은 대도 중흥에 있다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고, 지난해에는 우리가 대도중흥 비전 이십일이라고 하는 그러한 미래를 향한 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는 보덕 이천오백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꿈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십 년 안에 삼백만 교인을 만들자는 것이 큰 목표입니다. 삼백만 교인이 되면은 교인 한 분당 만 원씩만 내면 한 달에 삼십억이에요. 삼백억이에요. 삼백억. 일 년이면 삼천억입니다. 그래서 십 년 안에 성상년 시대에 삼백만 교세를 다시 복구하자고는 미래의 꿈을 제시하고, 그 방법이 보덕을 하기 위한 방법이 어디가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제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부탁의 말씀은 바로 포덕입니다. 아까 설교에서도 좋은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만 포덕이라는 것은 바로 보는 겁니다. 포덕하게 되면 우리가 아까 교인 숫자를 얘기했습니다만은 몇 명 사람 숫자를 가지고 포덕 얘기를 뭐 그건 좁은 의미의 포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포덕의 제일 첫째는 바로 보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를 바로 봐야 되는 겁니다. 또 나와 함께 있는 우리 가족이 무엇인가를 바로 봐야 돼요. 이 나라가 무엇이고 이 세계가 무엇인가를 바로 보는 것이 바로 포덕이에요. 포덕을 하려면은 포덕이라는 용어가 뭡니까? 덕을 펴는 것이 포덕이잖아요. 포덕을 할 수 있는 덕을 가지고 있어야 포덕을 할 수 있습니다. 덕이 없는 상태에서 포덕을 한다고 하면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그런 것이 나와요. 그런 결과가 나와요. 내면으로 덕을 쌓아서 향기로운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덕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격을, 하느님 인격, 하느님을 모신, 하느님을 내 마음, 내 몸에 모신 시천주를 자각을 해서 내가 시천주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시천주를 먼저 자각하고 깨닫지 못하면, 깨달아서 덕을 쌓지 못하면 그것은 사이비 천도교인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입으로 말로는 천도교 한다고 얘기하는데 하늘 모신다 시천주 인내천을 얘기하는데 그걸 행을 하지 않으니까 그건 사이비 천도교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내가 먼저 인내천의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내가 먼저 시천주를 완성시켜야 돼요. 그래 놓으면 이것이 밖으로 저절로 펴나갑니다. 향기가. 저절로 포덕이 되는 것이지. 너 천도교 저희가 와서 천도교 해. 당신 천도교 참 좋습니다 하시오. 천도교 역사가 있고 진리가 참 좋습니다 하시오. 그 말을 듣고 진리를 듣고 천도교를 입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인간성, 그 사람의 덕에 끌려서 천도교에 입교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포덕을 한다면 오히려 천도교를 믿지 말라고 하는 이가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인내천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한테 향한 얘기고 그 인내천을 다른 사람한테 그대로 드러내주는 것이 사인여천입니다. 사인여천 없는 인내천, 다른 사람을 하느님처럼 모시는 그런 정성공개 믿음이 없는 인내천만 얘기한다면 그것은 거짓말 천도교이 될 수밖에 없다. 왜? 자기는 행하지 아니하고 남한테 하라고 그래. 자기는 빠져있는 거예요. 일용행사는 막비도야라고 그랬습니다. 일용행사는 우리 삶이에요. 일용행사 말하고 듣고 느끼고 하는 모든 것이 일용행사인데 내 삶 자체가, 내 생명활동 자체가 일용행사입니다. 그 일용행사가 막비도해라. 도 아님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도와 덕은 이 손바닥의 안과 밖과 같습니다. 손바닥의 안이 도라고 하면 밖은 덕이에요. 도와 덕이 일치되어야 되는 겁니다. 탄도유신계 보면은 마음을 닦아야 도를 알고 도를 밝히는 것이 덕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덕은 행하는 거예요. 말로 하는 것이 아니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덕인 것입니다. 행동이 옆에 한문에 행자가 들어있잖아요. 내 아들한테, 내 부인한테, 내 남편한테, 우리 부모님한테 먼저 한눈을 써 대하고 모시하는 겁니다. 가정에서 먼저 인내천이 되지 않고 사인여천이 되지 않고 천도교를 다른 사람이 믿어라. 그 사람은 믿으라 할 때 그 사람을 보고 있고 그 사람의 가정을 보는 겁니다. 가정 하나 빠뜨리지 못하고 천도교 믿으라. 그거 믿겠어요? 천도교 믿으면 저렇게 가정 파탄 나는데 믿겠느냐고요. 천도교 믿으면 사람 저렇게 되는데 믿겠느냐 말이에요. 그 사람의 언행일치, 행동을 보고 천도교에 대해 관심을 갖고 천도교를 믿는 것이지. 사람이 하늘을 보셨다. 시천주다. 사람이 하늘이다. 사인여체이다. 아이를 때리는 것은 뭐 하늘을 때리는 것이다. 부모님이 하늘인 것 같다. 진기조여 부모 동사되니까 부모님 하늘처럼 섬겨라. 많이 듣고 봐가지고는 경전이 해가지고 말을 잘합니다.
그런데 행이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포덕하자는 진정한 의미는 실천주를 행하는 덕을 쌓는 덕, 덕인이 되자 하는 그 말과 같은 겁니다. 덕을 쌓으면은 포덕을 안 하려고 해도 저절로 포덕이 되는 거예요. 저절로 포덕이 돼요. 저는 교령이라는 자리를 무슨 관리하고 통제하고 뭐 통리하는 뭐 그렇게 교훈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그것도 포함되지만은 교령으로서 갖춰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교인보다는 정말 깨닫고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교령도 어디 가서 많이 말을 많이 합니다. 어디 가서 대내적으로 말로 끝나지 말고 말이 그대로 실천으로 이어지는 그런 으뜸가는, 제일 으뜸가는 사람이 교령이다. 그 영자가 한문으로 보니까 깨달을 영자더라고요. 깨달을 영자도 있어요. 뭐 이제 전체 다스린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은 뭘 깨달은다는 그런 영자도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뭘 다스리고 이렇게 하려면 깨달아야지. 깨닫지 못하고 억지로 해가지고 되겠어요. 여러 가지 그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도 물론 어, 차질 없이 잘 해야 되겠지만은 마음의 덕을 많이 쌓는 가장 으뜸가는 그런 덕인이 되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덕이 되고 바로 보는 자의, 바로 보는 자의 으뜸이 되는 그런 자리, 그러한 것을 하라는 기회로 교령의 기회가 주어졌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이동에 봉안각 옆에 거기에다가 교령사를 설치했습니다. 일주일에 제가 지금 수요일을 정했습니다. 수요일에는 그쪽으로 출퇴근합니다. 그리고 제 마음 같아서는 뭐 싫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용담 수도원에도 때로 거기 가서 공부 좀 하고 싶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좀 갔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금년에 포덕 이천오백이라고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 이런 용지도 아마 받으셨으리라 봐요. 이런 용지 다들 보고 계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일 인 일 포덕으로 십 년 안에 삼백만 교단을 만듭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영등포 교구에서 앞장서 주셔야 됩니다. 영등포 교구에서 먼저 일 인 일 포덕을 하셔가지고 전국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 제일 최고의 지금 우리 영등포 교구인데 일 인 일 포덕의 그런 선구자가 영등포가 되셔가지고 영등포로부터 이러한 성과가 전국적으로 전국 교구에 아 영등포 교구가 앞장서가지고 지금 일 인 일 포덕에 앞장서서 한 사람 앞에 한 사람 포덕하는 겁니다. 백 명을 포덕했고 이백 명을 포덕했고 했다고 하는 그러한 소문들이 자자하게 나가지고 다른 교구 사람들이 영등포에 와서 시일에 참석하고 싶고 이 얘기를 듣고 싶어하는 그런 포덕 이천오백의 가장 선도자가 되시기를 부탁드리기 위해서 제가 온 겁니다. 이건 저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고 어디 다른 무엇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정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너무도 기반이 약합니다. 역사와 문화는 훌륭한데 지금 오늘 우리는 너무도 약해요. 이제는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습니다. 더 이상 내려가면 지하가 되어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제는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는 포덕 이천오백 영등포교구가 반드시 앞장서 주기를 부탁드리기 위해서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거듭거듭 일 인 일 포덕 꼭 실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렸을 때 가정, 가정에서